오픈도어 선교회는 매년 세계 기독교 박해 보고서인 월드워치 리스트를 발표합니다. 20년 만에 북한을 제치고 아프가니스탄이 기독교 박해 1순위 국가로 뽑혔는데요. GNA 소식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픈도어 선교회가 2022년 세계 기독교 박해 보고서 월드워치 리스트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보고서에서는 아프가니스탄에 사는 크리스천들의 충격적인 참상이 실렸습니다. they are literally in some parts of the country going door to door to find christians and if they find them their men are tend to be tortured to give names of others in the church and then killed

또 오픈도어 선교회는 3억 6천 명이 넘는 기독교인들이 신앙을 가졌다는 이유로 높은 수준의 박해와 차별을 당하고 있다며 작년에 비해 2천만 명이 늘어난 수치라고 전했습니다. GNA 소식이었습니다.